안녕하세요. jjuniTV입니다. 이번에는 적색 거인이 태양계 근처에 나타난다면 실험을 하겠습니다. 적색 초거성은 미리 준비해뒀고요. 이제 태양 쪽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거인을 만들었는데요. 속도가 많이 늘어나서 속도를 줄였습니다. 태양의 온도도 육천 도로 다가가고 있고요. 지구도 오백 도가 됐습니다. 천왕성은 거의 근접했네요. 천이백 도 가까이 달아올랐습니다. 해왕성은 이미 지나왔네요. 해왕성도 오백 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금성은 천오백 도가 넘어갔고요. 태양은 육천백 도가 됐습니다. 지구가 칠백 도가 됐네요. 웬만한 행성들은 다 넘어왔는데 수성, 금성, 지구, 화성을 아직 안 넘어왔네요. 이제 속도를 더 줄여보겠습니다.
곧 태양 근처로 지나갈 것 같아요. 태양은 육천오백 도를 향해 다가가고 있고요. 지구도 빠르게 천 도를 넘을 것 같습니다. 목성도 칠백 도가 됐고요. 그리고 지구는 온도가 조금 내려갔네요. 태양은 계속 온도가 올라가고 있어요. 네, 목성이 천 도를 넘을 것 같습니다. 네, 태양계를 향해 거의 다가왔습니다. 태양도 칠천 도를 거의 넘었습니다. 지구도 천오백 도가 넘었고요. 금성은 거의 원래 태양 온도까지 온도가 올라갔어요. 이제 곧 태양 근처로 지나갑니다. 곧 태양계 행성의 궤도들에 충돌할 것 같습니다. 수성도 계속 온도가 올라가고 있고요. 궤도에 충돌했습니다.
수성은 아슬아슬하게 적색 거인을 비껴갔습니다. 그 후로는 궤도가 이상해졌어요. 이제 전체적으로 온도가 식고 있어요. 시간이 지나니 토성도 영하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목성도 오백 도 내로 떨어졌고요. 수성은 이제 적색 거인을 돌고 있네요. 수성은 적색 거인의 행성이 되었어요. 명왕성도 백 도 이하로 떨어지고 있고요. 금성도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 식고 있어요. 다른 혜성들도 온도가 식고 있습니다. 목성은 엄청 궤도가 타원형이네요. 수성은 그 이후로도 계속 온도가 높았어요. 지구도 이제 영하로 떨어졌고요.
네, 지금까지 태양계 근처에 적색 거인이 나타나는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결과는 거의 모든 행성들이 적색 거인의 궤도에 올라왔어요. 어, 또 적색 거인에 접근하네요, 태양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